삼월 이십오일 월요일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유월절이라 하는 무교절이 다가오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무슨 방도로 죽일까 궁리하니 이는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함이더라. 열둘 중 하나인 가룟이라 부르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니 이에 유다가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대장들에게 가서 예수를 넘겨줄 방도를 의논하매 그들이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언약하는지라. 유다가 허락하고 예수를 무리가 없을 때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유월절 양을 잡을 무교절 날이 이른지라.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가서 우리를 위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여 우리로 먹게 하라. 여짜오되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보라, 너희가 성내로 들어가면 물 한 덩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가 들어가는 집으로 따라 들어가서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이 내게 하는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먹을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그가 자리를 마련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준비하라 하시니 그들이 나가 그 하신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을 준비하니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 오늘부터 고난주간 묵상을 저희가 하게 되고 그리고 다가오는 부활절을 준비하게 되는데요. 아, 이번 주간에 누가복음 본문을 저희가 함께 묵상하게 됩니다. 몇 가지만 함께 살펴보고 또 우리에게 적용해보고 또 우리를 위해 자신을 온전히 내어주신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희생과 주님의 헌신을 생각하면서 오늘 하루 그리고 이번 주간을 같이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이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이 절 시작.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무슨 방도로 죽일까 궁리하니 이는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함이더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어떻게 죽여야 할까? 그들에게는 눈에 가시였기 때문에 이런 생각을 한 거죠. 그런데 백성이 두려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백성들에게 예수님이 이제 유월절을 맞이해서 예루살렘 성으로 이제 들어오실 때를 생각을 해보면, 그러니까 이 주간에 이제 월요일인 거죠. 그 주간을 생각을 해보면 백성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고 그리고 자기의 옷을 깔, 깔면서 왕이 오셨다, 우리를 구원할 왕이 오셨다, 호산나 호산나 외치면서 예수님을 환영하고 또 예수님을 높여드리는 사건을 이들도 다 알고 있죠. 예수님이 정말로 하나님이 보내주신 메시아로, 그리고 예수님이 그들에게 그리스도로 사람들에게 이미 자리매김했음을 이 본문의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모두 다 알고 있었고, 또 성전 안에 계시는 동안에 예수님과 대제사장들, 또 서기관들, 그리고 장로들, 뭐 바리새인들, 그 헤롯당, 이런 사람들과의 논쟁을 하는 장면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통쾌하게 이들을 부끄럽게 하시는 장면을 많은 사람들이 보게 되었죠. 그래서 사람들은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아버지 저분이 정말 메시아고 우리의 그리스도다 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 여론을 의식하니까 오늘 본문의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죽이고 싶은 마음이 있으나 쉽게 어떻게 하지 못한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근데 이제 본문에 이 절을 좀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즉 하나님과 가장 가까운 곳에서 지성소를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었던 대제사장, 그리고 모든 제사와 예배를 주관했던 대제사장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생각을 가장 잘 알 것 같은 사람, 그리고 하나님의 관점과 하나님의 시선이 있을 것 같은 사람, 그리고 본문의 서기관들은 이제 율법을 연구하는 사람이었고 율법을 가르치는 사람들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메시아에 대해서 가장 잘 알고 있는 사람. 그러니까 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그 예수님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메시아라고 오히려 확신을 했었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오늘 본문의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오히려 그렇지 않죠. 오히려 예수님을 굉장히 미운 시선으로 바라보고 예수님을 없애기 위해서 애쓰는 종교 지도자로 전락을 하게 된 거죠. 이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 하면 하나님의 관점이 사라진 거고 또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생각이 없어진 거죠. 사실은 이것이 종교 지도자들이 가장 두려워해야 할 내용이죠. 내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인데 하나님의 마음과 의중을 몰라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사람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인데 하나님께서 진짜 말씀하고 가르치고 싶으신 내용이 무엇인지 잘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이것을 가장 두려워해야 되는데 오늘 본문에 있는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오히려 사람들이 갖고 있는 여론을 더 두려워하는 사람이 되었죠. 이 부분을 좀 우리에게 적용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내가 하나님의 시선을 더 의식하는 사람인가? 아니면 사람의 시선을 더 의식하는 사람인가? 아니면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더 많이 가진 사람인가?
아니면 사람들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를 살피는 사람인가? 어, 이 본문에 등장하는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잃어버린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관점, 그리고 그들이 전혀 의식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의중. 어, 이 사람들은 사람들의 여론만, 그리고 사람들의 마음과 생각만, 그리고 사람들의 시선만 중요하게 생각을 하잖아요. 정작 이들이 지키고 가지고 있어야 될 내용을 하나도 지키고 갖고 있지 못한 상황이 벌어진 거죠. 우리에게도 이런 상황이 있진 않은가 좀 고민해보고 생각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내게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가? 내게 하나님의 생각이 있는가? 내게 하나님의 관점이 있는가? 나는 사람들의 시선보다 하나님의 시선을 더 의식하는가? 나는 사람들의 여론보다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는 의중과 하나님의 생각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가? 나에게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이것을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질문하고 던져보면서 만약에 우리가 오늘 본문의 대제사장과 서기관들과 같다면 우리가 잃어버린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관점을 회복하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열둘 중 하나인 가룟인이라 부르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니, 거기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니, 이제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한데 흔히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죠. 유다는 아무런 잘못이 없고 사탄이 유다에게 들어가서 결국엔 유다가 대제사장들을 찾아가고 거래하기로 결정했다. 이렇게 이제 흔히 생각을 하고 있죠. 그런데 우리가 조금 더 생각을 해봐야 돼요. 사탄이 들어갔다는 의미가 어떤 의미일까? 유다에게 있어서 처음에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로 결정을 했기 때문에 유다는 예수님을 메시아로 그리스도로 확신하고 제자가 되기로 결정을 한 거죠. 그런데 확신해서 예수님과 함께 공생애를 보내는 중에 유다의 마음을 흔들고 유다의 마음에 물음표를 찍게 하는 몇 가지 사건들이 있었어요. 좀 생각을 해보면 첫 번째는 로마의 앞잡이였던 세리 마태, 레위죠. 이 사람을 제자로 삼으신 것. 어, 그러니까 에, 열심당원이었던 가룟 유다의 입장에서는 세리는 정적이에요. 없애버려야 되거든요. 저 사람이 예수님을 제자로 받아주면 안 되는 거죠. 오히려 예수님이 메시아라면, 그리스도라면 세리 레위를 없애는데 같이 유다와 협력하는 사람이라야 메시아이다 라고 유다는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았죠. 이게 일단 유다에게 굉장히 충격적이었고, 또 하나는 조금 더 나아가서 그 세리들의 우두머리, 세리장, 삭개오 있잖아요. 삭개오를 예수님이 칭찬하시죠. 그리고 삭개오의 집에 들어가서 함께 식사하시고, 그리고 삭개오에게도 구원이 임하고 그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선포해 주시죠. 유다의 입장에서는 세리도 없애야 될 사람이지만 이 사람들보다 더 나쁜 사람은 오히려 세리장. 그런데 그의 집에 들어가서 그를 축복하고 그에게 구원을 선포하는 게 사실 유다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마음에 들지 않는, 그리고 정말 메시아가 맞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질문이죠. 또 하나는 어, 나사로의 동생 마리아가 어, 예수님께 찾아와서 삼백 데나리온짜리 향유를 예수님의 머리와 발에 다 쏟아붓잖아요. 그 장면을 보면서 유다는 어, 삼백 데나리온, 현재 오, 오늘날 우리 시세로 바꾸면 삼천만 원 정도예요. 그걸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면, 사는 동네가 베다니, 아, 가난한 사람들이 모여 사는 어, 예루살렘 주변에 가장 가난했던 달동네였거든요. 그 지역에 사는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면 그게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일이냐. 그런데 이것을 이렇게 낭비하느냐. 근데 그 사건에서 예수님이 어, 그렇게 지적하고 그렇게 책망하는 유다를 오히려 책망하죠. 이 여인이 나에게 좋은 일을 하고 있다. 이 여인이 한 일을 기억해야 한다. 그리고 너희가 앞으로 가는 곳마다 이 여인의 이야기를 해야 한다. 이것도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와, 어, 삼백 데나리온을 한 방에 낭비하는 이 사람이 어, 우리의 메시아라고? 그럴 수 없다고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리고 결정적인 사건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성전에서 세금에 관해서 논쟁을 하게 되죠. 근데 그 세금에 관해서 논쟁을 할 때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즉 세금을 내라고 이야기한 거죠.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어, 가룟 유다는 마음을 결정하게 돼요. 이 사람이 메시아가 되어서는 안 된다. 이 사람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주신 그리스도일 수 없다. 그러니까 유다는 이런 생각을 계속해서 해왔던 거예요. 그런데 결정적으로 이런 생각들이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내가 오히려 예수가 메시아가 되지 못하도록, 그리스도가 되지 못하도록 내가 막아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내가 대제사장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하니까 내가 그것의 앞잡이가 되어야겠다고 생각하고 결정한 것. 그것이 무엇이냐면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간 거죠.
결국에 이 본문에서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뭐냐면 유다는 평상시에 아무런 일도 하지 않았고 사탄이 갑자기 들어가서 예수를 팔 생각을 넣어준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유다는 이미 계속해서 예수님을 경험하면서 여러 가지 의문점들이 들기 시작을 했어요. 자기가 이해할 수 없고 메시아면 이래서는 안 돼, 그리스도면 이래서는 안 돼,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즉 유다는 하나님이 보내주신 메시아 그리스도가 아니라 자기가 만든 메시아 그리스도를 예수님께 비춰서 보고 있었어요. 자기 입장에서 자기가 보기에 어, 지금 자기 눈앞에 있었던 예수님은 어, 이스라엘을 구원할 메시아가 되어서는 안 되고 그리스도가 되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예수를 넘겨주기로 작정을 한 거죠. 이미 자기가 가지고 있던 그 생각이 결정적으로 악한 마귀가 붙잡은 거예요. 이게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전에 이런 생각이 없었다면 어, 오늘 본문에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갔다라고 해서 갑자기 유다가 생각을 바꿀 수 없는 거죠. 다시 말하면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갔다는 것은 어떤 뜻이냐면 평소에 쌓인 생각을 사탄이 사용하도록 마음을 내어준 것, 기회를 내어준 것. 악한 마귀가 틈타고 기회를 노리고 있다가 그 기회를 악한 마귀가 잡을 수 있도록 여지를 준 것, 바로 그것을 의미하는 거죠. 이런 생각들은 어쩌면 유다만 하지 않았을 수 있어요. 다른 제자들도 같이 했을 거예요. 특별히 세리를 제자로 삼았을 때 모든 사람이 가장 힘들었겠죠. 이런 생각들을 쭉 해보게 되면 가룟 유다가 가지고 있었던 예수님에 대한 이런 생각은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생각이 악하게 둥지를 틀게 되어서 악한 마귀가 그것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건 누구의 문제냐면 유다 자신의 문제인 거죠. 우리도 이렇게 될 수 있어요. 하나님에 대해서 원망이 쌓이고 불평이 쌓이고 그리고 내 상, 내 상황과 현실 문제에 대해서 고난이 계속해서 우리에게 찾아와서 그것이 고통이 되면 우리도 그런 질문을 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신가? 하나님은 정말 나와 함께 계신가? 하나님은 정말 나를 위하시는 분인가? 하나님은 정말 모든 것을 협력해서 선으로 이루어 가시는 분인가? 하나님은 정말 나를 사랑하시나? 하나님은 정말 나의 피할 바위가 되어주시고 하나님은 정말 나의 피난처가 되어주시나? 이런 생각을 계속하게 되는 거죠. 그러다 어느 순간에 어떻게 되냐면 나 하나님 못 믿겠다. 조금 더 나아가서 아니 나 하나님 믿지 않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 바로 이 타이밍이 어떤 타이밍이냐면 우리에게 사탄의, 사탄이 들어오는 타임.
어, 그냥 내 생각은 아무것도 없고 그냥 사탄이 그런 생각을 우리에게 주는 게 아니라 결정적으로 악한 마귀가, 이 사탄이 어, 내가 갖고 있는 믿음을 완전히 버리도록, 어, 내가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왔지만 이제는 완전히 뒤돌아서서 예수를 파는 사람으로 어, 우리가 인생이 돌변하게끔 만드는 어, 어떤 계기를 주게 되는 것. 어, 이 지점을 우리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사탄이 들어가니 예, 라는 의미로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게 무엇이냐면, 우리도 유다처럼 이제 일, 인생을 살아가면서 일련의 그런 의심들 또 원망들, 불평들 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것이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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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여서 악한 마귀가 그것을 탁 잡아채서 그것을 빌미로 그것을 이용해서 하나님을 부인하도록 또 믿음을 저버리도록 하는 일은 하면 안 된다. 이것이 우리에게 반면교사의 본이 되겠죠. 결국에 그 마음을 가진 유다는 어떻게 되었는가? 그걸 보면 사 절, 오 절, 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유다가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대장들에게 가서 예수를 넘겨줄 방도를 의논하매 그들이 기뻐하며 돈을 주기로 언약하는지라. 유다가 허락하고 예수를 무리가 없을 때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유다가 먼저 찾아가요. 그리고 돈을 받기로 하고 넘겨주기로 합니다. 유다는 분명 제자로 부르심을 받았어요. 그렇죠? 어, 로마서의 표현대로라면 의의 병기로 부르심을 받은 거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스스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찾아가서 당신들이 예수를 죽이는데 내가 결정적인 도움을 주겠다. 대신에 나에게 대가를 달라. 약조하고 예수를 팔아넘기는 불의의 병기로 자기 자신을 만들어 간 거죠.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유다의 시작과 유다의 끝은 너무나 달랐던 거죠. 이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게 있죠. 그것이 무엇이냐면 악한 마귀가 틈타도록 우는 사자처럼 우리를 잡기 위해 기다리고 있잖아요. 근데 그것을 빌미를 주고 거기를 넘어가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 의의 병기로 우리를 불러주신, 주님의 제자로 우리를 불러주신 부르심의 삶을 멈추고 이제는 불의의 병기로, 주님의 제자가 아닌 주님을 팔아넘기는 사람으로, 믿음을 저버린 사람으로 살아가도록 우리를, 우리 자신이 우리를 만들어 가는 거죠. 그러므로 오늘 본문의 유다의 삶은 전면교사의 본이 아니라 반면교사의 본이 되겠죠. 어, 유다의 모습을 보면서 곰곰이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까지 안 될 수 있었어요.
방법이 있었습니다. 질문했더라면 어떻게 됐을까? 세리 레위를 제자로 받아들였을 때 왜 그랬냐고 질문했다면, 삭개오의 집에 구원을 선포했을 때 주님 왜 그러셨냐고 질문했다면, 그리고 향유 사건 왜 우리를 책망하시냐고 질문했다면, 그리고 왜 세금을 내라고 하는지 질문했다면, 성경에 그런 기록이 없어요. 유다는 예수 말씀을 보고 스스로 판단을 내린 거죠. 우리에게도 그런 순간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 원망과 불평이 쌓일 수 있거든요. 근데 그 순간에 우리가 악한 마귀의 밥이 되지 않도록, 악한 마귀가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지 않도록, 우리의 생각과 결정을 사로잡지 않도록 하는 방법은 하나님께 질문하고 오히려 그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것이 필요한 거죠. 질문했다면 반드시 대답해 주셨을 것이거든요. 그게 너무나 너무나 아쉽죠. 우리 인생에도 유다처럼 이런 순간이 찾아오거든요. 그때 그 위기를 넘기는 방법이 있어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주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는 것이죠. 그 일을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뒤에 팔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은 이제 유월절을 준비하는 예수님의 명령과 또 그것을 그대로 실천하는 베드로와 요한의 말씀인데요. 우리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아, 팔 절부터 십삼 절까지 끝까지 같이 읽읍시다. 시작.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가서 우리를 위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여 우리로 먹게 하라. 여짜오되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보라, 너희가 성내로 들어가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가 들어가는 집으로 따라 들어가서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이 내게 하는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먹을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그가 그 자리를 마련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준비하라 하시니 그들이 나가 그 하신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을 준비하니라. 베드로와 요한도 유다가 경험했던 모든 것을 똑같이 경험했어요. 그런데 베드로와 요한은 유다처럼 변심하지 않았죠. 유다처럼 예수를 팔 생각을 하지 않죠. 그러니까 모두가 그런 상황에서 모두가 그렇게 되는 건 아니다. 이걸 보여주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성내로 들어가면 물 한 동이를 지고 가는 사람을 만날 것이다. 아, 그리고 그를 따라가서 예수님과 제자들이 함께 식사할 장소가 어디 있느냐 물으면 안내를 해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근데 여기서 되게 중요한 게 이 사람은 처음 보는 사람이에요.
이미 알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 베드로와 요한이 처음 보게 될 사람. 두 번째는 뭐냐 하면 이 물, 그 당시에 물동이를 지고 가는, 오늘 본문에 사람이라고 되어 있는데 원문을 찾아보면 남성형으로 되어 있거든요. 물동이는 그 당시에 누가 지냐면 여성들이 졌어요. 그러니까 성내에서 물동이를 지고 가는 남자를 찾는 거는 일반적인 일이 아닌 거죠. 그거는 거의 그런 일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늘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에 와보았던 베드로와 요한의 입장에서는 어? 이런 거는 있을 수가 없는데 라는 생각이 드는 어, 이야기죠. 또 하나는 뭐냐면 이 처음 보는 사람에게 어, 예수님과 제자들이 함께 먹을 장소가 어디 있느냐. 이게 유월절이잖아요. 그러니까 유대 지역 전체에서 사람들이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오거든요. 그러면 서로 경쟁이죠. 서로 경쟁. 그러니까 쉽게 어, 머물 수 있는 장소나 함께 식사할 수 있는 장소를 마련하기가 굉장히 어렵죠. 그런데 그것도 그냥 공짜로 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굉장히 무례한 요구인 거죠. 예수님이 먼저 가서 다 준비하는 것도 아니에요. 예수님 항상 제자들과 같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제자들의 입장에서 보면 이것은 처음 보는 사람이고, 그리고 물동이를 지고 가는 남자를 만나는 일은 지금까지 없었고, 그리고, 그리고 이것은 상식적이고 아주 정중한 요청이 아니라 굉장히 그들이 생각하기엔 무례한 요구처럼 들리거든요. 그러면 하기 쉬울까요? 하기 어려울까요? 하기 어렵죠. 그런데 베드로와 요한이 너무 잘했던 게 있어요. 자기들 생각에는 이게 굉장히 무례한 일이고 무리한 일이고 어, 이거 이게 될까? 라는 생각이 들지만 그것을 내려놓은 거예요. 자기 생각을 내려놓고 순종하게 되죠. 그래서 그 결과가 뭐냐 하면 십삼 절에 그 하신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을 준비하니라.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내 생각을 내려놓고 주님 말씀을 따를 때 주님이 이야기하신 대로 되는 걸 경험하게 되는 거죠. 이게 너무나 너무나 오늘 본문에서 중요한 인사이트인 것 같아요. 유다와 베드로와 요한의 결정적인 차이가 무엇인가? 유다는 자기 생각을 내려놓지 않죠. 자기 생각을 내려놓지 않으니까 악한 마귀에게 붙잡혀서 불의의 병기로 오늘 본문에 드러나고, 오늘 본문의 베드로와 요한은 자기의 생각을 내려놓고 예수님의 생각을 붙드니까 그의 선택과 결정 뒤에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되는 놀라운 은혜의 사건이 펼쳐지는 거죠. 이게 오늘 본문에서 확연하게 대비되거든요.
이것을 우리에게 좀 적용했으면 좋겠어요. 우리도 그런 게 있어요. 내 생각 내려놓는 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내 생각에는 주님 말씀이 허무맹랑해 보이고 내 생각에는 그렇게 될 것 같지 않은 일들이 우리의 삶에 얼마나 많아요. 그때마다 오늘 본문을 생각하십시오. 베드로와 요한이 너무 잘했던 것. 자기의 생각을 내려놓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자 은혜의 사건이 펼쳐진 거죠. 내 생각을 내려놓고 주님의 생각을 붙드는 사람을 주님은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내 생각을 내려놓고 주님의 생각에 순종하는 사람에게 은혜의 사건을 경험하게 해주시는 거죠. 이 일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유다와 같은 인생이 아니라 오늘 본문의 베드로와 요한과 같은 인생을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